Welcome to the Tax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참. 오늘도 이렇게 많이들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 올립니다. 안녕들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위에도. 자, 잘 보이세요? 네. 자, 왼쪽도 안녕하세요. 자, 위쪽도 안녕. 아, 저기 누나가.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앞에도 안녕하세요. 네. 좀만 기다려요. 갈게요. 어제 안동에서 탁쇼 시즌2 네, 탁스월드의 첫 공을 잘 마쳤고요. 오늘 두 번째 날인데요. 어저께 개인적으로 저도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도 아주 텐션이 폼 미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물론 어제 보셨던 분들이 오늘 또 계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저를 아예 태어나서 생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고, 그리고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매 공연마다 드리는 질문이지만 진짜 찐으로 장난치지 말고요.
몇 명 장난치는 사람 보여. 장난치지 말고. <laughs> 정말 오늘 저 처음 보시는 분들 손 한번. 네. 맞네요. 한 반 정도. 아, 반 이상인 것 같아요. 오, 정말 많이 오셨네요. 저를 처음 보시러. 아유, 제가 더 빨리 찾아뵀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오래 기다리셨네요. 근데 이게 약간 거짓말 같은데. 저기 저 봉 색깔 좀 다른 색깔로 한번 바꿔주시겠어요? 하나. 자. 네, 반은 아니네요. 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보이는요. 많은 분들이 오늘 저를 처음 보러 와주신 분들이라고 생각이 되고, 자, 우리 이제 자주 봤던 우리들도 다 같이 반가워요! 오케이, 나이스. 자, 안동 같은 경우는요, 제가 유치원, 안동 유치원부터, 그다음에 영가 국민학교. 네.
옛날 사람.
제가 마지막 세대예요. 아, 아깝네. <laughs> 아, 나이 먹어 보여. <laughs> 자, 근데 영가 국민학교, 지금 초등학교가 됐죠. 그저께 안동에 도착하자마자 밤에 한번 슥 갔다 왔어요. 아, 너무 한 20여 년 만에 갔다 오니까 기분이 되게 묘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안동중학교도 오랜만에 한번 가볼 생각이고, 저 이제 또 안동고등학교는 자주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알겠는데 중학교도 오랜만에 한번 갔다 와볼 생각입니다. 이 말인즉 안동에서 학창 시절을 다 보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태어난 곳은 점촌이지만 점촌의 기억은 없어요. <laughs> 워낙 어릴 때고, 또 점촌에서 나서 인천에서 또 어린 시절을 컸고, 그러다가 이제 안동에서 친구들 만나면서 이렇게 자랐던 터라 안동이 고향이라고 감히 제가 어딜 가면 얘기를 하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래서 안동에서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정말 감회가 새롭고 기분이 묘한 만큼 오늘 제가 불태울 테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불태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봄! 아주 좋아요. 자, 안동에 오랜만에 왔으니까 또 한잔 해야겠죠? 네. 자, 술을 따라봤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네. 안 읽을게요. 알아서 읽어주시고. 네. 자, 술 먹기 전에 물을 많이 마셔줘야 돼요.
네, 물 마실 때 소리를 왜 지르는지도 설명을 너무 많이 드렸지만 이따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잔 가지고 오셨죠? 네. 좋네요. 자, 잔으로 변신.
짱.
아, 좋아요. 변신 안 되시는 분들도 좋아요. 파란 술도 좋아요. 파란 술 좋고 빨간 술 좋습니다. 빨간 술잔 좋습니다. 네. 잔이 없으신 분들 그래도 손 머리 위로 네, 같이 들어주세요. 제 눈엔 다 보여요. 네, 제 눈엔 다 보이기 때문에. 아, 좋아요. 저기 누님이 아주 잔도 없는데 당당하게 손을 들어주셨어요. 좋아요. 저 위쪽도 다 보입니다. 위쪽. 저 위쪽은 손을 한 번도 안 드시고 머리만 탁 보여요. 이렇게. <laughs> 자, 다 같이 손 한번 들어주세요. 저 위쪽도. 네, 3층 위에도. 오케이, 좋아요. 자, 안동하면 또 안주가 네, 갈비도 좋고요. 그죠? 안동 소가 좋잖아요, 또. 그죠? 찜닭도 좋고, 막창 골목 가면 막창도 좋고, 안동 간고등어, 네, 간고등어 좋죠. 간고등어도 너무 맛있고, 또 저 분식거리 가면 또 분식 떡볶이 순대 이런 것도 너무 좋고요. 또 저쪽 댐 쪽으로 가면 매운탕도 좋고요. 아주 막 맛있는 게 천지인 곳인데, 저는 해산물을 좋아하니까 <laughs> 해산물과 안동 안주 곁들여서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잔을 머리 위로. 소주도 한잔 할래. 안주가 끝내주잖아. 찜닭 막창 소고기 이거 마시면 우리 뭐 하는 거다?
사귀자.
사귀는 거다.